넵툴론 내자.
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.
<laughs>
나약한 새우 같으니, 나약한 새우 같으니.
두두두두두두. 아니 상대 명치 이게 정리하고 이래봤자 못 이겨요. 그냥 명치 쳐서 이겨야 돼. 일단 불안 필요 없어. 그리고 배우자도 좀 필요 없는 것 같아. 차라리 막 협공이라던가 지일라그 이거 어때요? 죽음의 메아리가 그렇게, 그렇게 없나? 왜 이렇게 똥카드만 쓰는 거야 이거? 없네. 근데 모선보단 구경꾼이 나아. 왜? 지일라그 있죠? 그 다음에 얘는 괜찮아. 얘 마구 있죠? 넵툴론? 근데 얘는 좀 아니 근데 얘는 영능으로 쓰면은 구 코 팔 뎀인데? 빼자 그래. 빼. 넣어볼게. 이거 맞는진 잘 모르겠어. 근데 아
일, 이 단. 그 상대는
자이목스 빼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해 사실.
저도 물러나지 않겠습니다, 샨도.
이번엔 주저하지 않겠다.
후달리니까 다 들고 간다. 도적 미러라고? 나 도적 아닌데. 아니면 이거 별로 아니냐? 우상 끌어내리기 이거 너무 어그로덱 위주인데 어그로덱이 없어 이제. 그저 흑마 원툴인데. 어 뭐야. 아 세려 씨. 이거는 그럼 다음 턴 해야 돼. 어? 아씨 이거 왜 써 또. 아, 아 뭐야 이러면 안 썼지 진짜. 돌겠네. 아, 아 어그로였어?
아, 미안해요. 아, 제발. 아, 미친 존내 아파.
스파이크 부족은 아무에게도
누더기 쓴다는데 누더기가 뭐야? 아, 상대 거 뺏어먹는 거. 아니, 너무 아픈데? 한마디만 해도 돼? 나가. 이번 턴에 못 죽일 거면 나가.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. 어.
머리가 네 입대로 포식한.
아!
피할 수 없는 걸 왜 모르나?
연애 끝났어.
살려줘.
후퇴하겠습니다.
아게! 뚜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. 오이 볼프렘 실드 따효니.
이분이 S급의 탱크톱 다스터인가요?
감히 나의 영역을 침범하다니.
야, 오이면은 뭔데? 그 원펀맨에서 누군데? 아씨, 동재. 나 도... <laughs> 호난이잖아. 아니, 그 뭐지? 걔는 그 누구지? 걔는 그러면 뭐야? 그 누구야? 그
어려울 것 없지.
제노스는 몇 위야? 아, 낮아? 높은 줄? 구 위야? 구 위? S급이면 십이, 십이 내 아니야?
미안해, 우린 잉크 안 써.
어려울 것 없지.
괜찮은데? 너 이 템포라면 아씨!
토파이크 부족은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.
괜찮아 괜찮아. 아 이게 다음 턴에 딱 나왔으면은 뭐야
뭔 S급이여 무면따이더 정도로 가자.
이게 말이 되냐? 여섯 장 들어오가?
아무도 살려두지 마라.
하지만 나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. 볼프렘 실드 백상현이 여기서 포기하지 않지.
아무도 살려두지 마라.
정말 즐거운 연, 연애 끝났어.
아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? 버프 있으면은 그 십에다가 십육, 아 죽진 않네. 다행이다. 블랙손 나가야 돼. 다음 턴에 웬만하면 블랙손. 와 씨. 차라리 지금 맞는 게 낫지. 역겨운데 이거?
피할 수 없는 걸 왜 모르나?
연애 끝났어.
기다려 기다려. 어차피 팔 일 하거든? 이거 두 장 있는 거 아니잖아. 아 진짜 두 장이야. 두 장은 두 장이야. 아니 저거 벗겨봤자 좋을 게 딱히 없어. 거수밖에 없는데.
최상층.
하하. 안 죽이지. 안 죽이는 게 맞아.
연애 끝났어.
전설이 사실인지 알아볼까요?
아!
건배! 날 죽이려 했던 놈들 실패.
가지가지 한다 진짜.
넌 죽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내가 가르쳐주지.
자이목스랑 알렉 빼고 뭔가 저 육 호짜리에서 나왔을 때 이득 볼 수 있는 거를 넣을까?
미안해, 우린 잉크 안 써.
돌숨결밖에 없다고 그러면? 나가! 뭔데 얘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오냐? <laughs> 왜 가... 아, 내가 텔론을 가운데 놓구나. 오우 쉣! 아, 실로 만들었어 하필. 이 그냥 앱틀론 내자? <laughs>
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. 나약한 새우 같으니, 나약한 새우 같으니.
경기도 있잖아요, 따효니 선수.
아이씨.
여기 대구!
음성어 뭐.
와, 대지의 무기! 용의 폭발로 뚫어버리고요. 대지의 무기라고는 쓰나미, 어그로 쓰나미, 십 데미지를 뿜치면서
살지? 와, 이게 왜 죽어?
티켓을 따효니 선수가 잡아냅니다.
불 조금 지른다고 다치는 사람 없다.
아니 뭐야? 뭔 버그야? 어?
두 번이나 죽어봤지만 본 적도 없는 일이야.
이 인양을 했는데 어? 유물은 랜덤이라고? 왜? 아니 씨, 아니 누구 맘대로 지멋대로네?
최상층.
아니 얼탱이 없네.
운명의 순환.
아니 이거 정리할 만 했었는데 저거 있었으면.